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정쌤입니다. 자, 오늘은 쌤이 이과생이 반드시 알아야 될 그래프, 자, 첫 번째 유리함수 편에 대해서 강의를 좀 하려고 하는데, 자, 우리 미적분에 나오는 그래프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유리함수도 있지만 이런 지수함수도 있고 로그함수도 있고, 정말 지수함수랑 다항함수가 곱해진 함수들도 있고, 자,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잖아. 근데 그 함수가 나왔을 때 늘 그 증감표를 그려서 문제를 풀기에는 시간적인 한계가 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다항함수 그래프 개형을 그냥 바로 떠올릴 수 있었던 것처럼, 자, 여기 미적분에서도 웬만한 함수는 딱 보자마자 아, 이거 이런 형태야 라고 떠올릴 수 있다면 문제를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쌤이 정리하는 그래프들은 이과생이라면 반드시 정리를 해놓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y는 x제곱 플러스 a분의 b꼴의 유리함수는 이런 건 얘는 어떻게 그려지냐. 일단은 대칭성을 한번 살펴볼 건데, 우리 f-x는 어떻게 되지? 요 함수를 fx라고 하면 여기 마이너스 x를 넣어도 어떻게? 그대로 나오지. 똑같은 모양으로. 왜냐면 마이너스 x 들어가도 제곱이 되면 그대로니까. 그쵸? 그래서 얘는 fx랑 같아. 무슨 일이 일어났어? 마이너스를 먹어버렸지. 그냥 꿀떡 삼켰어. 자, 마이너스를 그냥 먹어버려. 뭐죠? y축 대칭인 함수의 성질이지. y축 대칭이고 우리 이런 함수를 우함수라고도 얘기를 했었죠. 물론 교과서에서 표현은 없어졌지만 같이 기억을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볼까? 0, 몇을 지나나 한번 볼 건데 0, a분의 b를 지나네. 그쵸? 자, 왜 그런지는 이따가 예를 들어서 그래프를 한번 더 그려볼 건데, 자, 0, a분의 b, 여기가 극대이자 이 함수의 최대가 되는 점이에요. 자, 세 번째. 우리 일단 유리함수잖아. 분수꼴이잖아. 그리고 다항함수로 이루어졌잖아. 위아래가. 분자, 분모가 모두. 이런 경우에는 일단 무한대로 한번 보내볼게요. 자, 유리함수의 경우 x를 무한대로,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서 우리 그들의 극한은, 자, x가 한없이 커졌을 때 또는 x가 한없이 작아졌을 때 그래프는, 자, 위로 계속 뻗어날 것인가 아니면 특정 값을 향해 한없이 다가갈 것인가를 한번 확인을 해주면 그래프를 그리기 훨씬 수월해요. 그래서 x 무한대로 보내볼 건데, 무한대로 보내보면 이거 어떻게 돼?
0으로 다가가지. 그쵸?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봐도 이 그래프는 어디로 다가가지? 0을 향해 다가가지. 아래가 차수가 크니까. 이 내용들을 가지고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볼 건데, 자, 쌤이 지금 그리는 건 A도 B도 양수인 꼴입니다. 자, 기억을 해두자는 거야. 어떻게 생겼냐면 X축, 자, Y축, 0, A, 0, A분의 B를 뭐로 갖는다 그랬어? 여기가 극대이자 최대가 된다 그랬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0으로 다가가게 되고 플러스 무한대로 가도 0으로 다가가게 된다 그랬지. 그래프가 이런 형태를 띄어요. 이렇게. 그래서 아, 이게 보이면 어떻게 0 넣어서 여기 딱 찍고 그래프 이런 식으로 바로 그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딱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일이 있냐면 여기가 극대이자 최대고 중간에 뭐가 있겠어? 여기 양쪽에 변곡점이 있겠죠. 그쵸? 그래서 여기 좌표가 P가 되면 여기는 마이너스 P가 되겠지. 그래서 곡선의 개형이 바뀌는 점 두 개가 존재한다. 자, 여기까지 기억을 좀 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 요런 꼴. 자, 요런 꼴은 얘랑 차이점이 뭐야? 이건 아래가 2차고 위에가 상수항이었는데 여기는 2차분의 1차지. 그쵸? 자, 이런 꼴은 대칭성을 한번 살펴보면, 자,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를 넣어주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마이너스 bx야. 원래 거랑 비교했을 때 뭐가 앞에 붙는다고 생각하면 되지? 마이너스가 붙는다고 생각하면 되지, 이렇게. 그럼 이거 어떤 거지? 마이너스를, 자, 얘는 마이너스를 먹어버렸다면 얘는 마이너스를 뱉었잖아. 자, 마이너스를 뱉어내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함수는 원점 대칭인 함수예요. 원점 대칭이고 이런 함수를 기함수다라고 표현을 한단 말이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얘는 보니까 어때? 0,0을 지나죠. 그치? 그리고 원점 대칭인 함수의 성질이야. 원점 대칭인 함수는 일단 기본적으로 0,0 원점을 지나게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다 0 넣으면 어떻게 돼? F0은 마이너스 F0이기 때문에 넘어오면 2F0은 0이 돼서 F0은 0이 된단 말이지. 그래서 어디를 지나? 원점을 지나는 그래프가 되고, 자, 세 번째, 이번에도 보내볼까? X를 무한대로도 보내보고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도 보내볼 건데 얘도 어때? 얘도 마찬가지로 차수가 어디가 더 크죠? 차수가 분모가 더 크기 때문에 둘 다 0을 향해 다가가는 그래프가 될 거야. 됐나요? 자, 아하, 그러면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로 다 다가갈 때, 자, 극한값이 0이 된다면 x축을 뭐로 갖는 거야? x축을 점근선으로 갖는 그래프가 되겠죠? 자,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0이 되는 거지. x축이 점근선이니까. 그럼 얘도 마찬가지 모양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그려보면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근데 이번에는 어떤다고 했냐면 해볼까? 0,0을 지난다고 했잖아. 그쵸? 그리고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고 x축이 점근선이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어떤 그래프가 나오냐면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와. 그래서 이것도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아요. 그러면 뭘 갖게 돼? 여기 점, 요 점은 요 점이 뭐가 돼? 냐면 극대이자 최대인 점이 돼. 그러니까 극대값이 곧 뭐가 된다? 최대값이 된다. 그리고 여기는 어떤 점이 되는 거냐면 극소이자 그래프의 최소가 되는 점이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일단은 모양을 기억하고 있으면 우리 막 20번이나 21번에 등장하는 기역, 니은, 디귿 문제 풀 때 굉장히 좋아요. 아셨죠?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겠고, 이따가 쌤이 예제 문제, 기출 문제를 통해서 정리 한번 다시 하도록 할게요. 자, 유리함수 그래프 개형의 세 번째 꼴. 자, 요런 꼴인데 요런 꼴은 정리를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그래프를 얘로 바로 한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y는 우리 x분의 x제곱 플러스 1이라는 요런 가장 간단한 꼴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일단은 얘와 가장 큰 차이점은 0을 넣을 수 있다, 없다? 없다. 그치, 0은 넣을 수가 없어. 왜냐면 분모가 0이 되는 점이기 때문에 0은 넣을 수가 없구나. 근데 우리 예전에 유리함수를 그래프를 그렸던 거를 배웠던 걸 생각해보면 분모가 0인 점은 정의되지 않아. 그럼 분모가 0인 점으로는, 자, 거기는 지나가지 못해. 그럼 어떻게? 분모가 0이 되는 점은 그냥 그쪽으로 한없이 다가가기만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항상 유리함수에서 분모가 0인 점은 다가간다 그랬잖아. 글로. 분모 0인 점은 점근선이 될 거야. 그래서 x는 0을 점근선으로 가지고 있는 그래프고, 그리고 자, 얘네들은 무한대로 보냈을 때 다 어떻게 됐어? 무한대로 보냈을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냈을 때 모두 다 0을 향해 다가갔다면, 얘는 무한대로 보내주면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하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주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는 그래프란 말이지. 쌤, 이거 도저히 어떻게 그려야 되냐? 자, 어떻게 기억을 해야 되냐면 우리 분자의 차수가 어때요? 분모의 차수보다 크거나 같으면, 일단 지금은 분자의 차수가 큰 경우지. 자, 이렇게 되면 우리 그래프는 점근선을 가지게 되는데, 자, 새롭게 우리가 찾아내야 될 점근선이 있다는 소리야. 그거 어떻게 찾냐면, 자, 얘 일단은 분리를 해볼까? 자, 이렇게 나눠주면 어떻게 되지? X가 되죠, 그쵸? X 플러스 x분의 1이야. 이거 이렇게 볼 수 있잖아. 여기서 자, 우리 아까 전에 점근선이 뭐하고 뭐는 점근선이라고 했어? 점근선이 일단 x는 0, 분모가 0이 되는 점은 점근선이라 했어. 그리고 우리 이거 무한대로 한번 보내볼까요? 얘를 무한대로 보내보면 x 플러스 x분의 1. 자, 이렇게 되고 얘는 어디로 가? 얘는 0으로 다가가잖아. 얘는 0으로 다가갈 거기 때문에 자, 발산하는 모양은 누구를 따라 발산하는 거야? 자, y는 x를 따라 발산하는 거야. 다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도 자, 그래프 정리해보면 이렇게 생겼잖아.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얘는 어디로 가죠? 극한값이 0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게 될 텐데 그 발산하는 모양 역시 누구를 타고 가? y는 x를 타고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근선이 자, 0으로 무한대로 보냈을 때 0으로 가게 되는 부분을 제외하고 요 나머지 부분 있지. 얘가 뭐가 돼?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y는 x도 마찬가지. 됐나요? 그래서 뭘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 점근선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 어떤 아이들? 분자의 차수가 분모보다 더 크거나 같을 때는 자, 몫을 찾아내야 돼. 그 몫을 타고 그래프가 따라갈 거다. 그거를 기억해주면 그래프를 조금 더 수월하게 그릴 수 있어요. 자, 이 그래프는 우리 증감표 한번 그려볼까? 증감표 그릴 거야. 한번 미분. 쟤를 fx라고 주고 미분해주면 어떻게 되지? 미분해주면 얘를 가지고 미분할게요. 자, 제곱분의 미분 그대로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이니까 x제곱분의 어떻게 되는 거지? x제곱 마이너스 1이 돼서 자, 0이 되는 점은 누구랑 누구야? 자, 0이 되는 점, 일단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고 자, 인수분해 해주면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니까 그 값을 x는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에서 가질 텐데 자, 보니까 여긴 x제곱이야. 항상 어떤 부분? 양수인 부분, 항상 양수인 부분이라서 프라임의 부호는 위에 있는 요 놈을 따라가겠죠. 그래서 프라임의 부호는 위에 있는 함수를 따라갈 거니까 우리 프라임의 부호는 마일하고 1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바뀌겠구나. 자, 여기까지 생각을 해줄 수 있겠네. 자, 그리고 2 프라임 그려볼까? 2 프라임 잡아볼까? 2 프라임 잡으면 여기서 x 4제곱분의 미분 그대로 마이너스 그대로 미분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잡을 수 있고 x 하나 지워주면 x 세제곱분의 위에가 2x제곱. 자, x 하나 지워졌지? 그러면 2x제곱인데 마이너스 만나서 마이너스 2x제곱에다가 여기 만나면 마이너스인데 여기 만나서 플러스 2 쫑쫑 지워지고 x세제곱분의 2라는 값을 가져요. 일단 0이 되는 점은 없어. 왜냐면 함수가 0이라는 값을 가지려면 분자가 0이 되는 점을 찾아내야 하는데 분자가 2이기 때문에 이것은 0이 되는 점은 없구나. 변곡점. 변곡점이라는 건 정의가 되진 않아. 그치만 뭐는 알 수 있어. 얘가 홀수 제곱이기 때문에 x가 누구를 기준으로? 자, 0을 기준으로 해서 0보다 작아. 음수가 들어가면 2'의 부호는 마이너스겠구나. 그리고 양수가 들어가면 2'의 부호는 플러스가 나오겠구나. 여기까지는 생각을 해줄 수 있겠지. 그쵸? 그러면 우리 증감표를 그릴 수 있을 거 아니야? 어떤 증감표를 그릴 수 있냐면, 자, x, 일단 경계가 되는 x값 마 1, 0, 1이니까 마 1, 0, 1 일단 이렇게 써주고, 우리 자, 정의되지 않는 값, 분모가 0이 되게 만드는 값이야. 이럴 때는 어떻게 해? 정의할 수 없기 때문에 괄호를 통해서 이렇게 써주죠. 그쵸? 그다음에 이렇게 쭉쭉쭉쭉 잡아주면 되지. 쭉쭉 잡아서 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살펴보면, 자, 프라임의 부호는 자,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플러스, 마 1일 때 0, 그 다음 마 1하고 1 사이에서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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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여기서 0이고 플러스 이렇게 가겠지? 자, 다음 2'은 2' 그래프는 0을 기준으로 해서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게 되죠. 그쵸? 자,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 어떻게 fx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자, 그럼 fx 어떻게 되는 거야? fx는 자, 이 부분은 어때요? 2'이 음수기 때문에 위로 볼록이면서 증가야. 위볼 증가하는 개형. 그 다음 여기는 프라임이 0이면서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기 때문에 극, 뭐가 돼? 극대를 가지게 되죠. 그리고 극대값 뭐를 갖냐면, 자, x에 마일 넣어주면 뭐 나오지? 마이너스 1분의 2가 돼서 극대값 마이너스 2를 가져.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위로 볼록이면서 2'이 음수니까 위볼 감소네. 그래서 개형인 이렇게 되고, 자, 이 부분은 정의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얘는 뭐가 될 거라 그랬어? x는 0은 점근선이 될 거라고 했어. 자, 넘어가. 그 다음 여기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감소하는 개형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프라임이 0인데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니까 여기는 극소가 되는 거고, 자, 극소값은 뭐를 갖냐면 1을 넣었을 때 2를 가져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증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얘를 그려놓고 의문점을 갖는다? 뭐라고 하냐면, 쌤, 극대값이랑 극소값이 하나씩밖에 존재하지 않는데 하나씩밖에 존재하지 않는 그래프에서 어떻게 극대값이 극소값보다 작을 수가 있죠? 라고 묻는데 그럴 수 있지. 왜냐면 얘는 점근선이 y는 x이기 때문이에요. 무슨 소리냐? 일단은 자, 그래프를 그릴 때 어떻게 해? X축, Y축을 잡고 일단 경계가 되는 애들 찍어. 극값, 극대값은 마 1, 마 2. 여기가 극대야. 극소값은 1, 2. 저렇게 증감표를 제대로 그려놓고도 이렇게 찍어놓고 고민들을 많이 하더라고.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 뭐 생각해야 돼? 점근선이 뭐랑 뭐라 그랬어? X는 0이니까 요거 점근선. 자, Y축이 점근선이 되죠. X는 0. 자, Y축하고 Y는 X라는 점근선을 갖는 거야. Y는 X. 이런 점근선을 갖는 거지. 점근선을 갖고, 자, 여기가 뭐라 그랬어? 극대라 그랬죠. 자, 여기 마1, 마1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에서 그래프 어떻게? 이렇게 올라오고 오른쪽에서 그래프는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대신에 점근선이니까 y는 x를 타고 가고 x축을 타고 가고, 마찬가지로 얘 여기는 극소야. 극소인데 어떻게? 이렇게 이 값을 기준으로 감소하다가 0이 됐다가 증가를 할 건데 점근선을 타고 가는 거죠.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쌍곡선이 나오는 거야. 위아래로. 됐나요? 그래서 자, 어떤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야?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어떻게 해라? 직접 나누는 거지. 나눴을 때 얘가 뭐였어? 몫이 되죠. 이 몫이 되는 부분, 이 y는 x가 이 그래프의 점근선이 된다. 그래서 개형은 이딴 식으로 그려져요. 그래서 이것을 좀 알고 있어야 돼. 이걸 알고 있어야지. 자, 이 그래프랑은 ky의 교점. 자, 얘랑 y는 ky의 교점이 두 개가 되도록 하는 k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이런 식의 문제들이 나온다고. 그럼 얘랑 k랑 교점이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이런 k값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지? 뭐보다 크거나 2보다 크거나, 그쵸? 2보다 크거나 어떻게 되면 돼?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런 식으로 풀어낼 수 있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방정식에서의 활용에서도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세 번째 유형은 기억을 해줘야 돼요. 아셨죠? 자, 이제 예제 문제를 한번 볼 건데 2016년 3월 교육청 가형 모의고사 19번 문제였어요. 일단 쌤이 1번, 2번 그래프 꼴은 기억하자 그랬지, 그치? 그래서 요거 지금 보면 어떻지? 지금 1번 꼴인 거야? 2번 꼴인 거야, 그래프가? 2번 꼴인 거잖아. 2차, 1차고 지금 이런 형태야. 이런 형태의 그래프는 자, 기억할 게 뭐가 있다 그랬지? f-x는 fx에서 마이너스 이렇게 달아준. 자, 마이너스를 뱉어내는 원점 대칭인 함수다. 원점 대칭인 함수고, 그리고 두 번째 0,0을 지나고, 자, 원점 대칭인 함수의 성질이지. 0,0을 지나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어떻게 된다고? 최대가 곧 뭐가 되고, 극대가 곧 최대가 되고, 극대이자 최대인 점을 갖고 극소이자 최소인 점을 갖는다. 그 다음에 점근선이 x축이다 라고 했었어. 그쵸? 그럼 얘네들을 종합을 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그래프 어떻게 돼?
요 내용을 기억하자 그랬고 이걸 알고 있잖아? 그럼 이거 보자마자 이 그래프는 뽕하고 뿅 그리고 이렇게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요런 그래프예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 이렇게. 그쵸? 자, 이렇게 그려놓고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하는 거지. 일단 f'0은 1이냐 라고 물어봤어. 이거는 뭐 미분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그치? 바로 풀 순 없어. 그럼 미분을 해주면 f'(x는 여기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에다가 미분 그대로 빼기 그대로 미분 이렇게 되니까 이게 어떻게 되지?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분에 여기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이라서 마이너스 x제마 1이니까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잡을 수 있죠. 그쵸? 그럼 어떻게? 얘는 항상 양수야. 제곱이야. 그래서 prime에 영향을 주는 애는 아니잖아. 그쵸? 그러면 f'(x의 부호는 위의 함수를 따라갈 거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 마이너스 1 플러스 1 제 위로 볼록이니까 마뿔 마구나. 여기까지는 생각을 해줄 수 있겠죠? 자, 어쨌든 미분을 했어. f'0에 대해서 물어봤으니까 f'0 구해볼까? f'0은 0 넣어주면 얼마 나오지? 0 넣어주면 1분의 0 넣어주면 마이너스 1 곱하기 1에 마이너스 붙으니까 1. F'0은 1이 맞구나. 자, 이렇게 해주면 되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냐? 최소값 한번 구해보죠. 여기가 뭐가 된다 그랬어? 극소이자 최소가 된다 그랬어. 극소가 되는 점 마이너스 1인 거지. 자, 얘가 0이 되는 점 중에서 부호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요점. 자, 여기 극소인 점이 마이너스 1, 뭔지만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뭐 나오지? 마이너스 1 넣어주면 2분의 마이너스 1이 나오네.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그럼 얘 이 그래프 자체가 최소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항상 어때? 크거나 같은 데서 그려지는 거 맞으니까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맞는 말이지. 그쵸? 자, 그리고 디귿 표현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성립하는 성질. 자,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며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하면 b 빼기 a분의 fb 마이너스 fa와 f'c가 같은 점 C가 구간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뭐가 있었어? 평균값 정리가 있었어. 선생님 그게 뭐죠? 자, 뭐냐면 우리 미분 가능한 함수야. 미분 가능한 함수고 뭐 여기서 볼까? 네, 여기가 A고 여기가 B래. 그러면 지금 이 식은 뭐가 되는 거야? A하고 B를 연결. 자, 요점, 요점. A, FA와 B, FB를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이걸 우리 뭐라 그러지? 평균 변화율이라고 하잖아. 자, 미분 가능한 함수라면, 자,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면 이 평균 변화율과 뭐가 같은 점? 미분계수가 같은 점이 어딘 구간에?
F'c. 자, 얘랑 같은 f'c가 구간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반드시 존재한다. 얘가 평균값 정리였어요. 다시 말하면 0하고 1 사이에 있대. 0하고 1 사이에 있다 그랬고 어쨌든 이런 식 나오면 이걸 뭐로 바꿔서 쓸 수 있어? 자, 얘를 만족하는 f'c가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얘를 그냥 f'x라고 보면 돼. F'x가 1보다 작냐 이 뜻이고 어떤 구간 안에 있는 f'x가 지금 얘가 0하고 1 사이에 들어있으니까 자, x가 0하고 1 사이에 들어있다면 얘를 f'x로 그냥 대신해도 돼요. 얘를 만족하는 누가 반드시 존재하니까 미분계수가 반드시 존재하니까 그래서 미분계수래 얘를 만족하는 x값이 f'x값이 반드시 존재하니까 미분계수 맞지? 자, 이렇게 존재하기 때문에 얘를 얘로 대신하고 자, 요 구간 안에서 f'x가 1보다 항상 작냐를 확인을 해주면 돼. 근데 우리 아까 f'x를 그려놨는데 이건 쌤이 진짜 대충 그린 거고 자, f'x f'x를 보면 다시 볼까요? 얘는 항상 양수잖아. 그래서 그래프의 부호가 증감이 얘로 인해서 결정이 돼. 자, 마일에서 0이고 1에서 0이고 그래프가 그냥 우리가 부호 관계를 보기 위해서 본 거지. 이거는 어쨌든 이런 형태를 띠게 될 건데 마일에서 일단은 마일에서 1 사이는 무조건 이렇게겠지. 그쵸? 그냥 마일일 때 0이고 1일 때 0이고 그래서 프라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거야. 자, 프라임을 보면 자, 얘가 0이지? 0이 요 사이에 있고 여기가 0하고 1 사이잖아요. 프라임에 대해서 0하고 1 사이를 보면 어때? 감소하는 중이잖아, f'x. 그럼 0하고 1 사이에 있을 때 f'x의 최대값은 어디 부근에서 나온다? 0 부근에서 나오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그럼 f'0 아까 뭐였어? 1이었어. 자, f'0이 1이었어. f'0이 1이었기 때문에 얘 어떻게 되지? 보니까 1보다 어때? f'0. 0하고 1 사이면 f'0보다는 값들이 다 어떻게? 작은 애가 나오죠. 그쵸? 그래서 1보다는 어떤 애가 나오는 게 맞아? 작은 애가 나오는 게 맞아요. 됐나요? 이해되죠? 자, 원래는 문제가 1보다 크냐였어. 이렇게. 그래서 옳은 것을 골라라 였기 때문에 답이 기역 니은이었던 문제였거든요. 근데 쌤이 이거 바꾼 거야. 알아두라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옳은 것은 얘네들이 된다. 이런 아이들이 옳은 아이들이 된다. 라고 알아두라고 쌤이 이 문제를 바꿨어요. 저 부등호 방향을. 자, f'0, f'0. 자, f'0이 0하고 1 구간 사이에서는 가장 높은 데 근처에 있잖아. 근데 f'0이 1이기 때문에 얘가 1이니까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f'(x는 1보다 작게 되지. 얘가 1보다 작게 되지. 그래서 얘도 맞는 말이다 라는 소리예요. 평균값 정리랑 연결된 파트 요거 잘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됐죠? 그래서 유리함수 그래프 여기까지 정리를 해볼 건데 자, 어떻게? 얘는 어떤 애였어?
Y축 대칭, Y축 대칭이고 점근선을 X축으로 가지는 어떤 함수였다? 이 함수는 이렇게 생긴 함수였다. 그 다음 여기가 0, a분의 b고 요 i가 최대이자 극대가 된다. 극대가 된다. 자, 요런 꼴의 함수는 이런 식으로 그려져. 원점의 대칭인 이런 함수. 자, a도 b도 양수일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꼴의 함수는 뭘 갖는다? 점근선을 갖는데, 자, 당연히 얘네들도 점근선을 갖는데 얘네랑은 다른 점근선을 갖지? 위에가 차수가 더 크거나 같을 때는 자, 저것을 직접 나눈 몫, 그치? 몫으로 나온 그 식을 점근선으로 갖는다. 자, 유리함수에서 이 정도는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됐죠?